나방, 나비, 나비와 나방 구분하기 어렵다고요? 프랑스에선 나비와 나방을 papillon으로 구분 없이 부르지만 나비와 나방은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식물의 꽃가루를 옮겨주며 꽃의 수정을 돕는 나비는 몸통이 가늘고 날개가 크며 화려하고 밝은 색상을 띠어요. 나방은 몸통이 통통하고 날개가 작은 편이며 뒷날개와 앞날개를 연결하는 날개 가시가 있어 날개가 동시에 움직여 효율적 비행을 가능하게 해줘요. 나비는 앞날개와 뒷날개를 따로 움직일 수 있고 앞날개만으로도 날 수 있지만 뒷날개까지 사용해서 지그재그로 춤추듯 날며 천적을 따돌려요. 시각이 발달한 나비는 더듬이의 역할이 축소되어 가늘고 긴 곤봉 모양의 단순화된 더듬이가 있어요. 밤에 활동해서 시력이 약한 나방은 더듬이의 감각이 발달되어 빗살 모양, 깃털 모양 등 다양한 모양의 섬세한 더듬이를 가지고 있어요. 나비와 나방은 완전 변태를 하는 곤충으로 알, 애벌레, 번데기, 성충의 단계를 거치는데 나비의 번데기는 단단한 껍질 안에 있고 나방의 번데기는 부드러운 고치를 만들어 변태해요. 나비와 나방의 몸과 날개에 있는 인편이라는 비늘가루는 날개 색상을 결정하고 날개 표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손으로 만지면 가루 형태로 묻어나와요. 그 손으로 눈을 만져도 실명은 되지 않지만 알레르기 반응은 생길 수 있어요. 더 쉽게 나비와 나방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낮에 많이 보이면 나비, 밤에 많이 보이면 나방이에요. 날개를 접고 앉으면 나비, 날개를 펼치고 앉으면 나방이에요. 가늘고 긴 더듬이면 나비, 다양한 모양의 더듬이면 나방이에요. 이제 나비와 나방 헷갈리지 말고 아는 척 해주자고요.